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영상편집 생활을 알려주는 닷츠입니다. 이제 누구나 유튜브를 즐기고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오게 되었는데요. 이 채널에는 오늘 프리미어를 처음 열어도 따라할 수 있는 튜토리얼을 연재할 계획입니다. 이번 콘텐츠는 바로 자막이에요. 자막의 기본과 자막을 예쁘게 디자인하는 레거시 자막 디자인 튜토리얼을 알려드리고 참고하실 수 있도록 자막 템플릿과 적용 방법까지 공유할 예정입니다. 총 두 편으로 나누어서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이번 일 편에서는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자막인 레거시 타이틀로 상황 자막 만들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버전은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씨씨 이공이공입니다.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폰트는 모두 상업적 무료 폰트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영상 하단에 표기를 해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프리미어 프로를 열어서 자막을 확인할 수 있도록 시퀀스를 생성을 해줄게요. 저는 가장 상용화되어 있는 가로 일구이공과 세로 일공팔공의 풀 에이치디 사이즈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색깔을 좀 더 명확히 보기 위해서 뒷배경을 회색으로 깔아줄 거예요. 파일 창으로 들어가서 컬러 매트를 만들어준 뒤 적당히 밝은 회색을 선택해줍니다. 이제 생성된 컬러 매트를 타임라인에 옮기는 작업을 할 거예요. 프로젝트 창에서 드래그를 통해 매트를 타임라인에 깔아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막을 만드는 단계인데요. 파일에서 레거시 타이틀, 한글 버전에서는 레거시 자막이라는 창을 열어줍니다. 레거시 자막을 열면 다음과 같은 레이아웃으로 세팅이 되는데요. 도형과 선택 툴, 텍스트 툴을 선택할 수 있는 도구 탭, 위치, 정렬을 선택할 수 있는 정렬 탭, 자막을 입력하는 타이틀 탭, 자막의 색이나 그림자를 설정해 줄 수 있는 속성 탭, 마지막으로 내가 만든 자막을 저장할 수 있는 스타일 탭입니다. 도구에서 T라고 적힌 텍스트 툴을 눌러 글자를 적어볼 텐데요. 폰트는 잘난체 폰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좌측, 중앙, 우측 정렬로 변경하실 수 있는데요. 중앙 정렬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중앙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막을 영상에 쓰기 좋은 위치에 정렬을 해줄게요. 정렬 탭으로 가서 정 가운데로 위치를 맞춰줍니다. 두 버튼 모두 클릭하면 자막이 정 가운데로 위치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틀 창을 보면 두 가지의 박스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박스는 자막을 적기에 가장 최적화된 레이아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텍스트에 대고 마우스의 오른쪽을 클릭하면 아래에서 삼분의 일 위치에 세팅하는 옵션이 제공이 되는데요. 눌러보시면 레이아웃 박스의 가장 안쪽으로 자막이 세팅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적고 나서 반드시 드래그를 통해서 폰트와 색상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기본 세팅이 되게 밝은 회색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가장 하얀색으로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자막은 칠 항목을 통해서 변경하실 수 있는데요. 드래그를 통해서 부분적으로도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획을 추가해 볼까요? 획은 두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바깥 획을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획은 옆에 추가 옵션을 통해서 설정해 줄 수 있는데요. 추가를 하면 다음과 같은 옵션이 표시가 됩니다. 우선 저는 색을 먼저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검정색으로 스포이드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외부선은 총 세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는데요. 그림자와 연결되어 깊이감을 만들어주는 Depth, 외부 윤곽을 표현하는 엣지, 그림자와 아예 따로 떨어지는 드랍 페이스로 나뉩니다. 저는 오늘 엣지와 Depth 기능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선이 얇다 싶으면 사이즈를 통해서 굵기를 조절을 해줍니다. 이미 선이 적용되어 있지만 선 효과를 중첩해서 추가를 해줄 수도 있어요. 아우터 스트로크의 추가를 통해서 아래 속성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엔 Depth를 통해서 그림자 효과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사이즈와 각도 조절을 적당히 수치를 조절하면 다음과 같은 심도 있는 자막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같이 만들어 본 자막을 한번 저장을 해볼 거예요. 아래 스타일 탭에서 가늘게 세 줄로 그어진 아이콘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다음과 같은 창이 표시가 되는데 아래 New Style을 클릭해서 이름을 지정해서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하단에 공유드리는 자막들은 어떻게 불러오면 될까요? 댓글의 주소 링크에서 파일을 받은 뒤 스타일 탭에서 Append Style Library를 통해 피알에스엘 파일을 불러오면 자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 편에서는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